보통 복부의 힘을 제대로 줄 수 없는 몸 상태다 보니까 상체가 구부정해지거나 또는 뒤로 가거나 이 상체를 어디에 둬야 될지 잘 몰라서 무릎이 흔들림이나 무릎 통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김기웅PT 이야기. 오늘은 런지 하실 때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방법만 알고 따라 하시면 부상의 위험 없이 안전하게 집에서도 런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런지를 하실 때 다리는 너무 일직선 상에 놓게 되면 균형 잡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어깨 넓이 정도 벌리시고 오른발을 한 발자국, 두 발자국 정도 벌려요. 대부분 맨몸으로 하실 때 상체가 곧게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보통 복부의 힘을 그대로 줄 수 없는 몸 상태다 보니까 상체가 구부정해지거나 또는 뒤로 가거나 이 상체를 어디에 둬야 될지 잘 몰라서 무릎이 흔들림이나 무릎 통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집에서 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벤치나 벽을 대시고 상체는 앞으로 십 도 정도 기울이시고 앞에 있는 허벅지 힘을 주려고 하시면서 그대로 내려가시면 안정적으로 동작 수행을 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이때도 무릎이 과도하게 나가거나 또는 너무 안 나가려고 엉덩이만 뒤로 빼서 하시게 되면 오히려 뒷발 무릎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본인에게 맞는 각도를 잘 찾아주셔야 돼요. 그 각도라는 건 앞에 벽이나 이 물체를 잡고 무릎에 어떤 통증이 발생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. 그리고 올라왔을 때도 무릎에 뼈 소리가 나거나 관절이 긁히는 이런 느낌이 없다라면 각도가 본인에게 맞는 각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우리가 동작을 수행할 때는 정석적인 방법이 있지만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럴 때 일반인분들이 체크하기 쉬운 사항으로는 동작을 수축했을 때 그리고 이완했을 때 잠시 멈춰서 그 동작이 내가 불편함을 느끼는지 또는 어디가 아픈 곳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부터 먼저 파악을 해서 동작을 수행했을 때 통증이 발생한다면 그 통증이 발생하기 전 단계까지만 동작을 수행해 주시고 또는 동작을 완료했을 때도 그냥 힘을 탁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잠시 동작이 완료되었을 때 멈춰 주시면서 그 동작을 머릿속에다가 기억을 시켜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동작을 빨리 많이 하라고 권유해 드리지 않는 이유는 머릿속에서 이 움직임을 내가 받아들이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동작을 수천 수만 번을 연습해야 그 움직임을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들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그런 동작을 많이 반복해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내 몸이 받아들이기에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런지를 하실 때 내려가셨을 때 잠시 멈춰보시고 그리고 위에서 동작을 완료했을 때도 잠시 멈추면서 내 몸에 흔들림이 있는지 또는 아픈 부위가 있지 않은지 한번 체크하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다리는 어깨 넓이 벌려주시고 발을 한 발자국, 두 발자국, 허리에 손 또는 앞에 물체가 있다면 몸을 살짝 앞으로 기울여주세요. 그리고 그대로 내려가셨을 때 힘의 비율은 육 대 사 정도로, 이 허벅지 쪽 그리고 엉덩이 쪽을 이용해서 내려가실 때 힘을 실어 주실 수 있게끔, 올라오실 때 후, 내려가실 때 들이마시기, 앞에 물체를 잡고 몸을 앞으로 약간 기울이셔서 다리 힘을 많이 쓰실 수 있도록, 이때도 물체를 잡았지만 배랑 허리에는 힘을 주신 상태에서 동작을 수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런지 할 때 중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설명드렸고, 요즘 집에서 홈트레이닝 많이 하실 텐데 참고하셔서 안전하게 런지 동작 수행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